어, 거리를 지나고 계시는 서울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소개받은 소녀명의 선, 소녀명의 선행활동가이자 행정을 공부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나라꼴도 춥고 우리 삶도 추운 요즘입니다. 이런 시기에 모두 안녕들 하신지요? 대통령 하나 잘못 둬서 이게 무슨 난리인지 참 알다가도 모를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기에 헌법재판소의 파면 선거 관련한 변론기일이라고 저기 앞에 차가 엄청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파면으로 윤석열이 몰고 온 추운 겨울을 보내고 따스한 봄으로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서울서부지법을 습격하고 헌법재판소를 위협하고 자신들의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면 판사든 헌법재판관이든 누구든 가리지 않고 다 해치고 없애버리겠다는 극우 혐오 세력들이 트럼프가 썼던 구호인 Stop the Steal을 외치며 윤석열에게 트럼프처럼 하라고 주문하고 있습니다. 국경에 장벽을 세우고 서류가 조금이라도 준비되어 있지 못하면 미등록 상태로 간주하여 이주민을 내쫓고 여성과 성소수자를 혐오하고 차별하고 그렇게 모두 내쫓은 자리에 일론 머스크 같이 자기와 친한 억만장자를 꽂아주는 트럼프처럼 국정을 운영하고 나라를 다스리라고 합니다. 이거 나라 망하자는 거 아닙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 각국에 있는 미국 대사관에게 성소, 성소수자 자긍심을 상징하는 육색 무지개의 깃발의 게양을 금지하는 행정명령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매년 유월 주한미군이 우리나라에서 저지른 각종 성폭력과 무리에는 눈 감은 채 주한미 대사관에는 성소수자 자긍심의 달인 Pride Month를 기념하는 육색 무지개 깃발이 걸렸는데 올해는 이것조차 걸릴 수 있을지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성소수자 인권과 다양성을 존중하지 않고 자신의 상업적, 정치적 목적으로 이어가는 핑크워시조차 할 수가 없게 돼버린 겁니다. 인권의 나라, 다양성과 자유의 나라 미국은 이렇게 대통령 하나로 몰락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인권과 자유의 나라라고 할 수 없는 트럼프의 미국과 그를 추종하고 따르는 극우 혐오 세력과 작별을 고합시다. 일조 넘는 예산으로 돈놀이를 한 이자를 쌓아두고 있음에도 방위비 분담금을 더 내놓으라고 떼를 쓰는 주한미군과 한국 국민의 인권에 이어 이제 자국민의 인권조차 내팽개치는 현 미국 트럼프 행정부와 주한미군의 성폭력에 말 하나 못하게 하고 도심 한복판에 위험천만한 세균 실험을 강행할 수 있게 했던 불평등한 한미관계와 결별해야 합니다.
미국을 맹목적으로 추종하고 미국이 원하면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줄 알아야 한다는 내란 세력과 완벽하게 결별합시다. 그렇게 극우와 불평등과 결별한 자리에 우리의 삶을 지킬 수 있는 새로운 세상을 채워넣읍시다. 미국의 방위비 분담금을 내놓으라고 소구하였던 일조가 넘는 예산도 이제 진짜 어렵고 힘든 우리 살림을 위해 씁시다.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